카페 탐방은 여러가지 밈을 다루는 컨텐츠로 약간의 스토리 스포가 상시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쑥쑥쑥. 어? <laughs> 뭐야? <laughs> 뭔데? 아니 이거 자동사냥 스팟이 있었잖아. 그냥 여기 물에 들어가 있으면 알아서 와가지고 빠져 죽네. 그러니까 입수하네. 1박 2일 촬영 중인가? 그쵸, 멍청한 AI가 그냥 스스로 뛰어든 거겠지만 이거 나름 꿀팁이라면 꿀팁일 수 있겠네요. 자, 한국, 미국, 일본에서도 눈여겨보는 명조 신캐. 아 요번에 명조에서 공개됐던 신캐들 얘기하는 거죠. 조회수가 치사가 가장 높네요. 치사 혼자 28만 회로 독보적 1등. 자, 미국에서 와 45만 회. 미국에서는 그래도 아우구스타도 꽤나 많이 나왔네요. 41만 회로. 어찌됐건 그래도 여기도 치사가 가장 높다, 조회수가. 한국에서도 치사가 가장 조회수가 높네요. 거의 다른 애들의 2배 정도 되네요. 모두 치사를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 혼자만 그림체가 다르잖아요. 다른 애들 다 그냥 이쪽 세계관에서 나올 법한 옷들을 입고 나왔구나, 교복? 이렇게 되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자, 명조 1주년 행사 3일간 다녀온 간략 후기. <laughs> 그러고 보니까 이거 명조 행사 갈 때마다 늘 느끼는 건데, 이거 양양탈 처음 만들고 나서 그 이후부터 이 탈 쓰고 있는 캐릭터들 계속 만들더라. 카멜리아 탈 이런 애들. 아 맞아, 카르티시아도 있었어. 맞아. <laughs> 맞아, 방랑자도 있고. 아 이거 뭐야, 포포. <laughs> 아 무서운데요? 여기 지금 뭐 봐야 돼가지고 이거 살짝 망사처럼 뚫어놓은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눈이 이래가지고 더 무서워. 아 무기 뺏어가가지고 지금 손 들고 있는 거야? <laughs> 뭐야, 오우 깜짝이야. 매우 강력해 보이는 우효. 진짜로 우효 할 것 같다. 와 <laughs> 양양 왜 이렇게 많아? 아씨 이거 왜 찍었어? 왜 하필 이거만 찍냐고. 나 이때 진짜 약간 도파민 터지긴 했어요. 플뢰르드리스 가슴 이게 딱 그리자마자 사람들 환호 소리가 와 개웃기더라 진짜. 아 근데 뭐 내가 뭐 변태라서 저렇게 한 게 아니라 실제로 저런 모양이니까 표현을 하기 위해서 한 거잖아요. 뭐 여자 캐릭터 그리는데 가슴 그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깜놀주의 방금 봤나요? 아 뭐야 이것도. <laughs> 아니 왜 싸우는 건데? 아 서로 방랑자 가지겠다고 지금 싸우는 거야? 오 찍고 있었더니 갑자기 다른 양양이 와가지고 어이 어이 청년 좋은 말 할 때 카메라 내려, 카메라 꺼. 지금 약간 뭐 범죄 은닉 현장 그런 건가요? 아 바람피다 걸린 방어는 응징하고 있는 거야 정씨들끼리. 우리들끼리 싸울 필요 있어? 어차피 얘가 쓰레기인 거잖아. 얘가 방은우가 다 바람피고 다녔던 거잖아. 맞긴 해요. 이어지는 거네.
Somebody help me!
쓰러져 있어 방은우. 다스켓대. <laughs> 아니 왜 자꾸 끄라고 하는 건데. 어이 청년 좋은 말 할 때 끄라 했지. 시체로 발견되고 싶어? 오늘 양양 진짜 무섭다. 이렇게 보니까 이거 눈이랑 눈 사이 여기 찌그러져 있는 거 이것 때문에 막 찡그리고 있는 거 같잖아. 진격의 거인 옐레나 같지 않아요? 존나 무서워 이거. 한창 외국까지 유명해진 명조 카멜리아 인형 탈봉. <laughs> 너무 귀엽다.
코스어분이랑 같이 여기에서 이렇게 축 늘어진 포즈 하고 있는 거 너무 귀엽다. 아, 이게 밈이 되어가고 있는 거구나. 검은 또 어디서 났어? 아, 애초에 직검 캐릭터구나. 생각해보니까. 아, 카멜리아 직검 캐릭터지. 구루마는 왜 갖고 온 거야? <laughs> 아, 타고 다니는 거예요? 아, 이 욕조견. 나 이 욕조견 나도 탔었는데 이걸 또 이제 카멜리아가 타고 다니네. 아니, 왜 자꾸 여기저기 쓰러뜨리고 다니는 건데? 뭐 도장 깨기 하고 다니는 거예요? 야, 둘이 지금 뽀뽀하는 거 같은데? 인형탈 둘이 지금 뽀뽀하고 있는 거 같은데 뭐 하는 거임? <laughs> 야, 이거 영상 찍은 사람이 연출을 잘했구만. 옆에 양양 존나 무서워 진짜. <laughs> 서로 지금 시야 확보가 안 돼가지고 고개 뒤로 젖히고 이러고 싸우는 게 겁나 웃김. 다음번에는 어떤 인형탈이 나올지 이제 기대가 된다. 나중에 한 몇 년 지나고 나가지고 인형탈 만든 애들 그냥 쫘라락 세워놓으면은 그것도 진짜 개꿀잼일 것 같은데. 루파 컨셉 아트와 풀불 비교. 아, 처음에는 이런 디자인이었다가 지금 이렇게 바뀌었다, 그거를 보여주는 거구나. 근데 뭐 명조는 초기 디자인이랑 지금 현재 디자인이랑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다는 거 다들 알고 있으니까. 예전에 뭐 카를로타도 그렇고 뭐 음림 이런 애들도 그렇고, 이거는 뭐 앞에 있는 거를 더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앞에 있는 거는 뭔가 광대 같은 느낌이 더 강하긴 하다. 검투사 느낌은 전혀 안 나. 광대 같아. 약간 쿠쿠세이튼 같아요. 쿠쿠르 핑퐁 할 것 같음. 20대한테 키스한 40대 남성. 소음 항의하자 쪽 입맞춘 40대 남성의 격분한 20대 3단봉 들었다. 이게 뉴스가 맞냐? 고시원 소음에 항의하는 20대 남성에게 입맞춤을 한 40대 남성이 징역형을 선고받았다. 구형도 아니고 선고받았네. 근데 그럴만하다고 생각하긴 해요. 기분이 매우 나빴을 것 같긴 합니다. 저라도 3단봉 들었을 것 같아요. 오히려 3단봉 들 정도면은 많이 참은 게 아닌가. 3단봉이 아니라 칼을 들었어야 되지 않을까, 저 정도면은. 근데 그것보다 20대가 3단봉을 왜 갖고 있었지? <laughs> 나 같은 사람인가? 20대 3단봉을 왜 들고 있었던 거야? 고시원 살다 보니까 뭔가 도둑 같은 거 들 상황에 대비해가지고 샀던 건가? 물론 나도 갖고 있는 입장에서 내가 할 말은 아니긴 한데. 고장난 3단봉 고치셨나요? 아니, 고장난 거 아니에요. 원래 그거 3단봉 한번 펼치면 잘 안 들어가. 지금 뭐 잘 쓰고 있습니다. 아니, 쓰지는 않긴 하는데 뭐 잘 보관되어 있습니다. 미미 머리카락을 자른 변화. 아, 왜 그래? <laughs> 아니, 왜 그러는데? 아니, 이거 머리카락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귀인데 뭘 귀를 잘라놓고 머리카락을 잘랐다 그러냐. 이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단미한 수준이 아니라 그냥 절미잖아. 이거는 저 동물학대 아닌가요 저거? 그 와중에 앞에 있는 이 짤은 왜 갖다 놓은 거야? 여자는 머리를 잘라도 거의 변화가 없이 똑같고 남자는 자르면 완벽하게 티난다 이거야? 맞는 말이긴 해. 호연 스팀 9월 출시 and 트레일러. 아, 호연 아직도 안 죽었냐? 얘들 도대체 언제 종료시키냐? <laughs> 아니, 뭐 그렇게 잘 만들었다고, 뭐 그렇게 자신 있다고 글로벌 서버까지 만들어? 우리나라에서 망했으면 해외 사람들은 더 싫어하지. 해외에서 가장 극혐하는 BM이 가챠 시스템이나 pay to win 이런 것들 제일 극혐하지 않아요? 그러네. 이름도 또 바뀌었어. 블레이드 앤 소울 히어로즈. 대호연 오랜만이네. 아, 포아란 모델링 그래도 좀 바뀌었구나. 아, 근데 바뀌었어도 좀 별로긴 하다. 그래도 처음 공개했던 포아란보단 좀 나아진 것 같기도 한데, 다만 한국 게임인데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음. 괜히 한국어 지원하면은 한국 사람들 이거 발견하고 와가지고 악플 쓸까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외국인들한테 빨간 약 먹일까봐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겠습니다.
에이전트 파일 우키나미 유즈하. 아, 요번에 이제 젠존제에서 새로 공개된 캐릭터들이지. 우키나미 유즈하 지원 캐릭터 물리네요. 빨간 머리에 뭔가 메스가키 같은 느낌도 나고 허접허접 할 것 같은 표정이네요. 여기도 교복이네요. 아, 근데 여기에서 나오는 교복이랑 명조에서 나오는 교복이랑은 조금 느낌이 다르긴 하지. 왜냐면 젠존제는 교복이 나와도 그러려니 하고 되게 평범한 옷이잖아요. 그쵸? 명조에선 평범하지 않으니까, 다른 애들에 비해서 평범하지 않으니까 눈에 되게 띄었던 거고, 여기는 뭐 당장 엘렌만 하더라도 교복 스킨이 있는데, 아무튼 너구리 관련 컨셉인 것 같긴 해. 여기 지금 키링이나 이런 것들로 또 유추해 봤었을 때 너구리 관련 캐릭터인 건 맞는 것 같네요. 에이전트 파일 앨리스 타임필드. 얘는 물리의 이상이네요. 뭐 물리 캐릭터가 연달아서 나오네. 얘는 누가 봐도 시렌이죠. 귀가 딱 달려있잖아. 앨리스 타임필드니까, 앨리스니까 토끼이지 않을까? 이 캐릭터 두 개 공개되고 또 젠존제 캐릭터 디자인 잘한다고 칭찬 많이 받았던 것 같은데 얘네들도 기대되는 캐릭터들이다. 자, 젠레스는 수상한 쪽으로 자리 잡는구나. <laughs> 이번에 뭐 신규 지역에서 나오는 앤가요? 얘 뭐야? 무슨 동물이야? 듣도 보도 못한 동물인 것 같은데? 여기 배에 있는 이 생명체인가? 얘 뭐예요? 뱁새라고? 아, 그런가? 뱁새인가? 만약에 뱁새를 이렇게 furry로 만들었다라고 하면 솔직히 디자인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요? 얼마든지 더 귀엽고 예쁘게 만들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 이건 어떤 동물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제 취향은 아니긴 합니다. 애초에 furry 취향도 없었지만 furry 중에서도 가끔씩 이러면 안 돼 라는 생각이 드는 애들이 있긴 하잖아. 근데 얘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하필 또 이거 올린 애가 왜 프로필이 또 느비에트냐. 노리고 하는 거야 뭐야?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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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